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독특하고 시대를 초월한 다양한 이동수단과 특수장비, 그리고 그 기술적 특성과 디자인적 매력을 조명하는 콘텐츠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자동차, 선박, 군용 장비 등 오랜 세월을 지나온 레트로 스타일의 기계들을 중심으로 리뷰와 분석을 전개하며 보는 이로 하여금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흥미로운 여정을 함께하도록 초대합니다. 오늘 소개할 주제는 대한민국 해군의 이백오 함 ROKS 통영함 에이티에스 삼십일입니다. 이 선박은 구조함으로 분류되며 대한민국 해군에서 수색 및 구조 작전을 위한 특수 임무를 수행하는 함정 중 하나입니다. 통영함은 해상사고나 침몰사고에 신속히 대응하고 잠수함이나 선박의 구조 지원, 수중 장애물 제거, 해저 조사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현대전에서 해양 구조 능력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전용 구조함의 존재는 전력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통영함은 약 백십칠 미터의 전장과 십구 미터에 달하는 전폭을 갖고 있으며 최대 배수량은 약 삼천오백 톤 정도로 평가됩니다. 이 정도의 크기는 다양한 수색 장비와 구조용 로봇, 무인 수중 장비 등을 탑재하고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추진 방식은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최대 속도는 약 십팔 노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속도보다는 정밀한 조작성과 안정성이 더 요구되는 구조 작업 특성상 안정적인 기동 능력과 장비 운용성이 더 중시됩니다. 이 함정의 가장 주목할 부분은 탑재 장비입니다. 수중 무인 탐사기와 심해 잠수정, 수중 로봇 등을 포함한 고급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심해 구조나 침몰 함선 탐색 시 매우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심해 구조를 위한 알오브이, Remotely Operated Vehicle는 수심 수백 미터 아래에서도 작업이 가능하며 조종실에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하고 기계팔을 조작하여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명 구조뿐 아니라 함미나 엔진실 등 접근이 어려운 구역까지의 조사나 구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통영함은 또한 헬기 착함이 가능한 갑판을 갖추고 있어 응급환자 이송이나 긴급 수송 임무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구조함을 넘어선 종합 지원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또한 여러 명이 잠수사를 동시에 투입할 수 있는 시스템과 탈압 챔버 등 잠수사 안전을 위한 설비도 매우 체계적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잠수사는 임무 후 체내 질소 제거를 위한 탈압이 필수적이며 통영함은 이러한 작업을 함상에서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ROKS 통영함의 개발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국내외 업체 간의 협력과 기술 이전 과정에서 여러 가지 논란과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우수한 장비들이 적용되었고 대한민국 해군의 해양 구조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세월호 참사 이후 해양사고 대응 역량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되면서 통영함과 같은 전용 구조함의 필요성과 존재 의미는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이 함정은 해양 구조뿐 아니라 평화유지 활동이나 다국적 해상 구조 작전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다국적 훈련에 참여하거나 국제해양사고에 대한 공동 대응에서 통영함과 같은 구조 능력을 갖춘 함정은 큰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군사적 역할과 더불어 인도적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기능 구조함이라는 점에서 통영함은 단순한 전투함과는 다른 의미에서 전략적 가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보유한 여러 군함들 중에서도 통영함은 상대적으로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특수 목적 함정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함정들이야말로 평시와 전시를 막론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인명 구조와 전략적 지원 역할을 통해 국방력의 숨은 핵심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한다면 통영함이 단지 구조함이 아니라 현대 해군 작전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첨단 장비이자 플랫폼이라는 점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은 앞으로도 독특한 기계와 이동수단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함께 하시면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